우리가 인생 살다가 생각하지 않았던, 얘기하지 않았던, 준비되지 않은 상태로 어려움을 만났을 때 당황하게 되는데, 믿음 안에서 우리가 믿음을 갖고 간절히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미국의 경제공황이 휘몰아칠 때 캐서린이라는 소녀가 대학 입학 문제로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뭐 대학 입학이라는 게 중요한 게 두 가지가 있잖아요. 성적, 공부 잘해야 되고 또 돈 문제가 있고 tuition을 내야 되니까. 그때 이 캐서린의 어머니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내 딸아, 환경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을 믿자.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 14절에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이 약속의 말씀이 내가 지금 대학 문제로 고민하고 있는 그 학자금 문제로 고민하는 우리 집에 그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우리 함께 기도하자. 어머니의 말과 어머니의 사랑의 말과 사랑의 기도가 끝난 후에 얼마 안 돼서 캐서린의 어머니가 미국 정부로부터 미국 역사에 대해서 글을 써달라는 그 원고 청탁을 받게 됐고, 또 그 원고료를 받아서 캐서린은 마침내 대학에 입학하게 됩니다. 대학에 입학해서는 피터라는 청년을 만나서 교제를 하고 결혼을 하게 됐는데, 이 청년이 훗날 미국의 유명한 설교가 피터 마샬 목사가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믿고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들의 소원과 기도를 들어주신다. 여러분들도 믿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신앙의 모습으로 인생을 살아나가시기 바랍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도 제 암송 구절입니다. 여러분들 성경 말씀 잘 킵하고 적어 놓으셨다가 시간 되실 때 자꾸 묵상하는 그런 말씀으로 여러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운동장에서 달리기 한다고 모두가 상을 받는 것이 아니죠. 교회 다닌다고 해서 모두가 믿음의 사람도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런 착각에 빠진 사람들이 많아요. <laughs> 교회 다니면 다 믿음이 있고, 교회에서 직분을 맡았으면은 집사다, 뭐 권사다, 장로다, 또 심지어는 선교사다, <laughs> 목사다. 그러면 다 이게 믿음의 사람인 것으로 착각을 하는 거죠. 착각을. 과연 저 사람이 믿음이 있는가? <laughs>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 저와 함께 그 믿음의 그 내가 추구해야 할 올바른 믿음이 무엇인가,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되는가, 여기에 대해서 제가 이제 메시지를 전해드릴 텐데, 이 메시지를 듣고서 사람을 보면은 그 사람의 직분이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이 새벽 기도에 가서 열심히 기도를 한다, <laughs> 11조를 많이 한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과연 이 사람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아닌가, 이것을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는 지혜를 얻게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 보세요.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에 대해서 아주 적나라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예수님의 제자 그러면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가장 많이 듣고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는 것을 봤으면은 엄청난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laughs> 성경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예수님의 부활을 듣고서도 의심을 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가. 또 매사에 계산적인 돈 계산을 가지고 모든 것을 따지고 있는 사람도 있고, 또 예수님을 배반하고 돈을 받고서 팔아넘긴 그런 제자도 있었다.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올바른 성도가 누구냐? 과연 성도라는 게 뭐냐? 올바른 믿음을 가진 사람이 성도다는 거예요. 올바른 믿음을 가진 사람이 성도다. 주님께서 아시는 사람은 교회에서 직분을 맡거나 <laughs> 헌금을 많이 하거나 봉사를 많이 한 사람들이 아니라 바로 믿음의 사람이라는 거야. 믿음의 사람. 자, 그러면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되는가? 내가 추구해야 할 올바른 믿음의 내용은 무엇인가? 첫 번째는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을 가져라. 성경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입니다. 자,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시니라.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을 가져라. 왜 그래요? <laughs> 이렇게 묻는다면은, 아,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다. 또 예수님께서는 성도와 함께 하신다 하는 거죠. 내가 예수 믿는다, 교회 다닌다, 믿음 생활한다, 이런 말과 태도를 보이면은 믿지 않는 사람들은 나에 대해서 언제나 적대적으로 얘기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첫 번째로는 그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주의 성도인 우리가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인생길이 이 세상에서 살고는 있지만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엄밀히 얘기를 하면 우리는 이제 천국 시민권을 가진 천국에 속한 사람들인데, 이 세상에서는 그냥 나그네 인생을 사는 거예요. 나그네와 행인으로서 살아가기 때문에 불이익을 감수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예를 들어서 이제 여러분들이 비행기표를 끊어가지고 유럽 여행을 가게 됐다. 여러분들은 여권이 한국 여권이잖아요. 한국 여권 가지고 프랑스나 이태리 같은 데 가면은 그 현지인들이 누리는 그런 혜택을 여러분들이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저도 그 전에 젊었을 때 이제 이태리 여행을 갔는데, 오래전에 이태리 여행을 갔는데 그 카메라를 메고 갔다가 카메라를 잃어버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굉장히 제가 아끼던 카메라였는데 그냥 지나갈까 그러다가 그 도둑 맞은 게 좀 억울해가지고 제가 경찰서를 갔어요. 밤에. <laughs> 밤 11시, 12시 거의 새벽까지 그 경찰서에 있었는데, 그래가지고 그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면서 말도 통하지 않는데 뭐 어떻게 말을 했는지 참 신기해요. 지금도 생각해 보면은. 그래가지고 무슨 조서 같은 데다 이렇게 써가지고 내가 그 카메라를 잃어버리게 됐다는 거 뭐 그런 걸 썼는데, 그때도 느꼈던 게 나는 한국 사람이고 나는 지금 여행지에 와 있구나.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믿음 생활을 하는 성도들도 나는 천국 시민이다. 천국에 속한 사람이고 지금 이 세상에는 나그네와 행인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여러 가지 불이익을 감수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왜 내가 예수를 믿는다 그러고 교회 다닌다 그러고 믿음 생활한다 그러면 왜 비웃고 <laughs> 비아냥거리고 말이 많은가. 첫 번째는 주의 성도인 우리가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주님께서 세상을 이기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마귀의 일을 멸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의 왕인 공중의 권세 잡은 자인 그 사탄 마귀를 멸하셨기 때문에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믿는 우리도 세상으로부터 멸시를 받는 것이 당연하다는 거예요. 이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관심이 없거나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앞으로 이제 성경 말씀이 선포될 때 관심을 가지시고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조금 더 지식을 쌓고 또 기도하면서 믿음 가운데서 이 영적인 세계를 이해하셔야 돼요. 주님께서 세상을 이기셨음을 명심하고 모든 두려움을 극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성도와 함께 하신다. 주님께서는 나와 함께 하신다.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 이 함께 하신다는 약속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그 두려움을 극복하는 데 있어서 아주 결정적인 힘이 된다는 거죠. 이 말씀은 성경 도처에 아주 굉장히 많이 나와요. 아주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인데, 예수님은 세상 끝날까지 그리고 항상 함께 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 주님의 말씀을 믿고 신뢰한다면 자신이 직면하게 되는 이 삶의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환경 속에서 예수님의 임재와 역사를 의심하지 말고 믿어야 됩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들에게는 두려움의 자리가 없습니다. 할렐루야. 이 말씀 너무너무 귀하네요. 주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들에게는 이 두려움이 앉을 자리가 없는 거야. <laughs> 우리의 주님 되시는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십니다. 폭풍과 파도, 악령과 질병 등을 다스리시고 사망 권세 또한 이기셨기 때문에 아무도 아무도 예수님과 함께하는 자들을 두렵게 하지 못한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변에 보면은 교회 생활 열심히 하고 믿음 생활 열심히 하고 교회에서 직분도 받고 이렇게 생활하는 가운데서도 항상 두려움과 염려 가운데서 생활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신앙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생각해야 돼. 이 말씀 들으시고 괜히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모태신앙인데요. 교회 다닌 지 참 오래됐답니다. 교회에서 직분도 맡고 뭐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 <laughs> 성경에 있는 말씀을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주님이 내 인생의 동반자가 되신다. 이 사실을 굳게 굳게 믿을 때 내 인생의 모든 염려와 두려움이 사라진다. 자, 어떤 믿음을 가져야 하는가? 내가 추구해야 할 올바른 믿음은 무엇인가? 두 번째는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을 가져라. 자, 여기에 관련된 아주 유명한 성경 말씀이 있는데요. 마태복음 21장 21절 말씀입니다. 21, 21이네요. 자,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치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만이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서 바다에 던지우라 하여도 될 것이요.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의심하지 말고 주의 능력을 신뢰해야 됩니다. 의심이라고 하는 것이 이 마음이 나누어지는 것을 가리켜서 의심이라고 그러는데, 믿음을 약화시키는 아주 커다란 장애물이 바로 의심이라는 거예요. 의심이다. 어떤 사람이라도 의심하기 시작하면 아주 심각한 결과가 야기될 수 있다는 것을 주의해야 됩니다. 부부나 연인 사이에서도 의심하면 관계가 멀어지고 그 관계가 깨지게 되죠. 그러니까 이게 인간관계를 가만히 제가 연구해 보면, 심리학적으로 연구해 보면은 나이 같은 사람, 뭐 30대, 40대, 50대, 60대, 심지어는 뭐 70, 80이 넘어도 그 생각하는 것은 초등학교 애들이랑 똑같더라고요. 그 사람이 지식이 있고 사회적인 경험이 있고 인생의 경륜이 있으면은 그것을 지혜를 가지고 저 사람이 왜 저런 말을 했을까? 저 사람이 그때 왜 그런 태도를 취했을까? 저 사람이 왜 그때 그런 행동을 했을까? 이것을 지혜롭게 판단을 해야 되는데 <laughs> 초등학교 아이들이 생각하는 것과 똑같이 즉흥적으로 그냥 깊은 생각하지 아니하고 지혜롭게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냥 본능적으로 행동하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 생활, 신앙 생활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의 말씀과 약속을 의심하게 되면은 그때부터 이 경건 생활이 무의미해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주님의 말씀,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하면서 아주 잘 듣고 있다가 뭔가 이렇게 의심스럽고 뭔가 이게 삐그덕거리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되면은 이게 싫어지는 거야. 하나님은 의심하는 사람을 싫어하신다. 이걸 이제 영적으로 해석을 하면은 이 공중의 권세 잡은 사탄 마귀가 끊임없이 믿음을 가진 사람들, 믿는 자들의 마음과 생각 속에 이 독소를 집어넣어요. 그게 뭐냐면 의심이라는 이 독한 주사를 쫙 <laughs> 집어넣어 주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기도하면서 쫓아내야 돼요. 이 의심이라는 독소를 사탄 마귀가 우리 몸속에다 집어넣을 때 이걸 쫓아내야 돼. 그러니까 지극히 작게 느껴질지라도 이런 회의적인 요소들, 의심적인 요소를 철저히 배제하고 제거해야 우리가 정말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을 가지려면 주의 능력을 신뢰하라. 우리가 주님을 가리켜서 성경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전능자다. 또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이런 말을 이제 성경에서 하는데 이 전능이라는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 할 수 없는 일이 없는 자, 원하는 대로 모든 일을 하는 것이 가능한 자, 이게 전능자죠. 전능자라는 말은 아무 자나 붙이면 안 돼요. 전능자라는 말은 하나님 한 분에게만 해당되는 호칭이다. 이 사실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흔히 전지전능하다 그러죠. 전지전능, 전지, 모든 것을 안다, 전능, 전지전능하다 이런 말을 쓰는데 이 전능자다는 표현은 하나님 한 분에게만 해당되는 호칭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 생활한다, 기도한다, 신앙생활한다, 교회 봉사한다, 교회 직분 맡았다 뭐 이러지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아는 게 별로 없고 아까 말씀처럼 초등학생같이 본능적으로 행동하는 게 많아요, 사실은. 아니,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분이 전능자다. 전능자라면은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어떤 문제를 만나더라도 어떤 문제 앞에 서게 되더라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잖아요. 이 모든 문제의 해답은 하나님께서 갖고 계시고 하나님은 전능자이신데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분이 전능자라면은 어떤 문제 앞에 서게 되더라도 두려워하거나 불안을 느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주님의 위대하심을 알고 진실이 의뢰하는 사람들은 위대한 증거를, 위대한 신앙의 증거를 나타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어떤 믿음을 가져야 하는가? 내가 추구해야 할 올바른 믿음은 무엇인가? 첫 번째 뭐라 그랬어요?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을 가져라. 두 번째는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을 가져라. 마지막 세 번째는 말씀대로 행하는 믿음을 가져라. 마태복음 7장 21절 말씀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니라. 우리가 말씀을 자꾸 듣고 성경 메시지를 들으면서 그 말씀대로 실천해야 되는데, 그래서 말씀을 듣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말씀을 듣는 것이 아주 중요한데 말씀을 듣는데 머무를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적용해야 돼요. 적용. 생활에 적용해서 내가 실천 가능한 것이 무엇인가. 그래서 작은 것이라도 지금부터 내일 해야지, 뭐 일주일 후에 해야지 이게 아니라 내년에 해야지 이게 아니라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찾아서 작은 것부터 실천해 나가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말씀대로 믿음 생활을 하게 되면 주님의 인정을 받게 되고 주님의 위대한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은 전문적인 식견을 갖췄다든가 외모가 수려한 사람이 아니라 순종의 사람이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은 학력이 높거나 돈이 많거나 해박한 지식을 갖춘 사람이 아니라 아주 무슨 유명 배우와 같이 생긴 사람, 멋있는 옷을 입고 다니는 사람, 이런 사람이 아니라 순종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순종하는 사람. 그러니까 이 말 속에 우리가 이 말을 들으면서 얼마나 도전이 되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외모는 좀 허름하고 좀 촌스럽게 생겼고 옷은 좀 낡은 옷을 입고 다닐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외모를 보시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중심을 보신다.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그대로 따라가는 사람, 부정을 버리고 항상 소망 가운데서 적극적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 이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인정하시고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 말씀대로 행하는 믿음 생활을 하면은 위대한 역사가 일어난다. 우리가 성경 읽어보면은 우리 믿음의 조상들에 대해서 나오죠. 위대한 역사의 주인공으로 자리매김을 한 사람들, 이 사람들의 공통점을 우리가 뽑아보면은 주님의 말씀을 그대로 수용하고 주님의 말씀을 그대로 실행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출애굽기에 보면은 홍해 앞에 섰던 모세는 위기 가운데에서도 전혀 흔들리지 않고 주님의 말씀에 따라서 지팡이를 들어서 홍해를 가리켰습니다. 이 믿음이 주님의 팔을 움직여서 홍해가 갈라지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믿음 생활하면서 반드시 지녀야 할 믿음이 있는데, 그 세 가지가 뭐라 그랬어요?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 산을 옮길 만한 믿음, 말씀대로 행하는 믿음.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 산을 옮길 만한 믿음, 말씀대로 행하는 믿음. 여러분, 이 세 가지 믿음 꼭 간직하시고 올바른 믿음 생활, 올바른 신앙생활 해나가시기를 권면합니다. 자, 오늘 이 귀한 메시지 들으신 여러분들, 이 세상은 지식 있는 사람, 재능 있는 사람을 필요로 하지만 주님께서는 믿음의 사람을 찾는구나. 이 사실을 굳게 믿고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 산을 옮길 만한 믿음, 그리고 말씀대로 행하는 믿음, 이 세 가지 믿음을 가지고 당당하고 자신감 있게 할렐루야를 외치며 인생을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대합니다.